안녕하세요. 노래하는 농부 목사의 아내입니다. 저는 밀모래 자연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마늘을 크기별로 이제 센티미터를 재기 위해서 바구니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 마늘은 저희가 갖고 있는 마늘 중에서 가장 큰 겁니다. 왕특대. 자, 모든 걸 다 골라내고 한 300접이 넘는 그 마늘 중에서 가장 큰 것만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한 50개 정도 될까요? 그래서 이거를 팔기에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 비싼 마늘을 저희 남편을 위해서 제가 흑마늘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땀을 흘려서 제가 이렇게 큰 마늘을 팔아서 돈을 벌 수도 있지만 건강을 위해서 투자하려고 합니다. 이 마늘이요, 지름이 거의 한 7cm가 넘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어마어마해요. 이건 웬만한 상에 한 반접? 이 반접 양이 상 무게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한 5kg 정도는 되겠는데요. 이게 한 접이라면 한 10kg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상품을 저희 남편을 위해서 제가 흑마늘을 만들어 드릴 거고요. 자, 이거는 크기별로 제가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 봤습니다. 이게 아까 여기 있었던 왕특대, 왕특대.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해요. 완전 큽니다. 왕특대. 그리고 이게 상이에요. 상. 상. 중. 중 쏙 들어가네. 하가 어디 갔나? 오, 이게 하네. 하. 그리고 작은 것도 있어요. 이렇게 작은 거. 이거는 이제 솔로 파는데 종자용으로도 나가고 꿀마늘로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찾기 때문에 제가 이 마늘을 크기별로 선별을 했는데요. 센티미터를 한번 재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가 구입하고자 하는 마늘이 도대체 얼마만한 크기인지 그리고 무게는 얼마나 나가는지 여러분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특별 행사를 한다고 하시니까 제가 미리 한번 이렇게 짧게 영상을 한번 담아 봤는데요. 크기별로 센티미터를 잘 정하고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끔 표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마늘은 이렇게 흑마늘로 만들어 드시면 짱이에요.